하, 자기야. 아, 너무 힘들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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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는 여행을 산으로 안 와야겠어. 음, 어, 음, 자기는 안 피곤해? 아, 아유. 난 되게 졸린다. 자기야, 자기도 얼른 누워. 피곤하잖아. 음, 음, 음. 어? 어? 자기야, 자기야, 벌레다. 자기야, 아, 벌레. 아, 자기야, 벌레. 자기야, 벌레. 아, 아, 자기야. 아니, 아니, 저기로 갔어. 음, 아니, 자기야, 벌레. 저기, 아니, 벌레. 아니, 저거, 저기, 아, 자기야, 저거, 아니, 저기 있잖아. 저거, 아니, 저거, 저기, 음, 음, 너무 무서워. <laughs> 좀 잡아줘. <laughs> 너무, 너무 무서워. 음, 음, 진짜, 진짜 잡았어? 진짜로?
너무 징그러웠다 진짜. 미안해.
리딩 비하인드 영상 보고 리딩 또 다 지금 이렇게 거의 했어요.
아, 너무 싫다.
유유. 누나가 맨손으로 잡아줄게요 유유.
맨손으로
진짜. 누나 그거 진지야. 그거 휴지로 잡아줘. 그거 손으로 말고. 그거 손으로 만지면 안 돼. 휴지로, 휴지로 잡아줘.
휴지로 잡아야지. 손 더러워진다.
키읔키읔키읔키읔 인생 진짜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유유. 졸다가 잠이 홀딱 깼네 유유.
잠이 왜 깨? 얼른 자. 손 더러워져. 안 돼. 뭘 쿠키 영상이야.
잡아서 잡은 거 펴서 보여주고 한 번 더 올려도 돼요?
야.
키읔키읔 키읔 키읔 키읔.
아니, 싫어. 진짜 미워할 거야. 정말 진짜 안 볼 거야. 얼굴을 쳐다도 안 볼 거야. 정말로. 아니, 안 볼 거야. 아니, 안 볼 거야. 아니, 싫어. 쳐다도 안 볼 거다. 씨. 말도 안 섞을 거야. 씨. 절대 말도 안 섞을 거야. <laughs> 그거 집어치란 말이야.
너무 귀엽잖아요.
<laughs> 너무 무서워. 징그럽잖아. 아우, 그거 집어 버려줘. 싫어. 그거 너무 싫단 말이야. 아, 내가 잘못했어. 아, 안 돼.
벌레 무서워하는데 이미 잡았네요 하.
고마워 잡아줘서.
진짜 너무 싫다. 에이씨, 정말.